제20장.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예, 목불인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눈 뜨고는 차마 볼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광경을 가리키는 그런 말인데요. 본문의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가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반복된 이스라엘의 범죄를 고발하시며 그들을 그냥 보고만 계시지는 않겠다 의미를 표명하십니다. 성도는 반복된 죄를 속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합니다. 반복된 범죄는 심판을 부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래 참으시는 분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오용할 경우에 죄에 대한 우리의 감각을 무디게 만들 위험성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셔서 율례와 규례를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안식일을 주시며 나는 여호와다 라고 당신을 드러내시죠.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철저히 무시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했습니다. 그들이 이토록 어리석게 행동한 이유는 자기의 길이 옳다고 여겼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을 고발하라 라고 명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조상들이 범한 죄를 답습해서 계속 산당에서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바쳐왔습니다. 반복해서 죄를 범하고도 회개할 줄 모르는 것은 부지중에 저지른 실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의도적 불순종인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을 바로 심판하실 수도 있었지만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 참으셨습니다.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우습게 여긴 백성은 결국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단을 피할 수가 없고 결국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얼굴을 돌리십니다. 우리가 반복해서 죄를 짓는 이유는 죄를 짓는 순간 따라오는 쾌락에 길들여졌기 때문이죠. 그리고 죄악의 결과를 가볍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죄가 습관이 되거나 불순종하는 삶에 무감각해지지 않도록 늘 주님의 얼굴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은 회복입니다. 사람들은 잔소리를 듣기 싫어하지만 부모가 자녀에게 하는 잔소리는 자녀의 더 나은 삶을 위한 훈육이죠. 지나치게 간섭하고 자기의 뜻대로 자녀를 좌우하려고 말하는 잔소리는 자녀에게 독이 될 수 있지만 자녀와의 관계가 친밀한 부모가 바른 지도를 위해서 하는 잔소리는 자녀에게 득이 되고 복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됩니다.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귓등으로도 들으려 하지 않고 불순종했습니다. 나무와 돌을 섬기는 이방인과 같이 되려 했고 언약 백성의 길을 포기하는 선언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과 단절된 삶을 자유라고 생각하고 죄를 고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메시지가 됩니다. 그러나 그 심판 안에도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악 가운데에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완고한 고집, 육신의 정욕은 계속 악을 향해 기울어지지만 하나님의 열심은 더욱 강해서 결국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를 돌이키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사랑으로 하시는 말씀은 독이 아니라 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의 죄와 그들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분노를 전해 들었으면서도 가나안 세대들은 하나님이 은혜로 허락하신 가나안에서 조상들의 죄를 답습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죄를 반복해서 저지르면서도 무감각해진 성도들에게 경종을 울리고 회개를 촉구합니다. 하나님이 목불인견이라고 탄식하시기 전에 그분의 얼굴을 다시 구하는 회개의 삶을 통해 성도는 영적 회복의 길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반복된 죄가 심판을 부르는 것을 잊지 말게 하시고 그 반복된 범죄를 회개하고 영적 회복의 길로 나아가는 귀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집은, 우리의 정욕은 계속 악을 향해 기울어지지만 하나님의 열심은 더욱 강하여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역사가 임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회복되고 우리가 주님의 뜻에 맞게 또 성화될 수 있는 귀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